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닐하우스에서 나오시네요.
오셨네요. 날도 추운데. 아유, 우리 아가들이 목 빠지게 기다렸어요.
예? 아가라고요? 여기에 아가가 있다는 말씀?
아, 양식장이구나.
아가의 정체는 바로 오잉?
이야, 아니,
아니 너는 미꾸라지잖아.
꽉 찼어요, 꽉 찼어요.
몇 마리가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꾸라지예요.
제가 1년 동안 애지중지 키운 애들이니까 아가들이죠.
이건 인정이죠. 이렇게 미꾸라지가 팔팔하게 살아 움직이니 맛은 물론 영양도 100점 만점!
이야.
저희는 이 미꾸라지로 보양식 추어탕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우 추워.
오.
찬바람 불 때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영양 만점 추어탕. 드디어 주인공을 찾았네요. 웰컴.
야, 몸보신의 최고죠, 추어탕.
자, 이곳은 바로 추어탕의 핵심 재료 미꾸라지 양식장인데요.
미꾸라지 엄청 많은데 이거 지금 다 몇 마리예요?
한 6만 마리 정도요?
6만 마리?
네.
와, 엄청 많네요.
이야, 엄청나다 엄청나. 크기는 작아도 영양 풍부한 맛으로 자꾸만 찾게 된다는 요 녀석들.
지금 이제 얘네들은 성장이 다 끝나고 다 커가지고 성어예요. 보통 한 10g 이상 크면은 성어로 봐요.
가을 추수가 끝나면 겨울을 대비해 끓여 먹던 추어탕. 이제는 기력 보충을 위해 사계절 즐겨 먹는 보양 음식으로 재등극.
<gasps> 와.
이렇게 추워 추워 할 땐 추어탕이 최고거든요.
수조에서 옮겨진 미꾸라지들은 곧바로 다음 작업에 들어갑니다. 매일 깨끗한 지하수로 해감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목욕하는군요.
보통 이제 해감을 막 소금 갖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연 해감을 시켜요. 일주일 동안 그대로 놔두면은 배에 있는 음식물도 다 소화되고 다 뱉어내는 거죠.
오.
물을 갈아주며 일주일간 자연 해감을 해줘야지만 비로소 추어탕 공장으로 보내진답니다.
어.
드디어 도착! 해감 과정을 통해 내장을 비운 미꾸라지는 소금을 넣지 않고 물로만 세척하는 것이 원칙인데요. 미꾸라지가 가지고 있는 영양 성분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13,000마리? 이게 20kg 300인분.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작업은 뭐다? 13,000마리의 미꾸라지들을 푹 삶아줄 시간! 맛있게 삶아줘라, 얍!
아.
한편 그 사이 한쪽에서는 또 다른 작업이 한창인데요.
오.
추어탕에 이 재료가 빠져서야 되겠습니까?
이게 뭐죠?
우거지, 우거지?
시래기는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 시래기, 시래기.
아.
일반적으로 시래기는 가을에 무를 쓰고 남은 부산물로 시래기를 거의 다 썼었는데 그건 좀 질기거든요.
아, 질기면 이게 씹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추어탕 전용으로 쓰기 위해서 농가들과 계약 재배해서 시래기만 나오는 열무 시래기를 쓰고 있어요.
100일 동안 자란 최상급 열무시래기만 취급한다는 사실.
열무시래기. 아.
요 열무시래기는 말이죠. 부드러운 식감으로 건더기의 맛을 더욱 풍부하게 해준다네요.
한치의 이물질도 용납할 수 없기에 꼼꼼하게 이루어지는 세척 작업. 이제 기계를 통해 알맞은 크기로 잘라주면 끝!
<gasps> 500kg.
야.
차가운 물로 하는 일이라 더 고된 작업. 시래기 준비도 끝났겠다. 이제 추어탕의 진한 맛을 내주는 양념의 비밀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최고라 불리는 맛에는 언제나 비법이 따르기 마련일 터.
저희 추어탕 양념의 핵심 재료가 바로 이 된장이에요. 메주를 써서 메주하고 천일염만 갖고 만든 1년에 한 번밖에 만들 수 없는 된장이에요.
오.
전통적인 방식 그대로 발효된 재래식 된장, 콩으로 메주를 만들고 소금과 물을 넣어 다시 발효시키는 방식인데요. 이 과정을 통해 깊고 진한 풍미를 얻게 된답니다.
어.
맛 봐도 돼요?
아니, 먹어봐도 되는데 굳이 <laughs> 생된장을.
아유, 생된장 맛보면 알거든요.
오늘도 어김없이 시식에 들어간 담당 PD, 맛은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엄청 이게 진해요, 된장이.
오늘 메주하고 꼭 만들어.
추어탕 본연의 맛을 살리기 위해 깔끔하고 진한 풍미의 재래식 된장을 사용하는 것이 핵심! 된장과 마늘의 구수하고 알싸한 맛에 고춧가루를 더해 칼칼한 맛이 특징이랍니다. 여기서 잠깐, 지역별 추어탕의 특징이 다 다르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셨나요? 일명 추탕이라고 불리는 서울식 추어탕은 미꾸라지를 통째로 넣어 끓이고, 강원도식 추어탕은 된장 대신 고추장을, 맑은 국물이 특징인
갈지 않죠.
어.
경상도식 추어탕까지, 마지막으로 가장 대중적인 남도식 추어탕은 들깨가루와 된장을 넣어 구수한 맛이 특징이랍니다.
걸쭉하게요.
추어탕은 다 똑같다는 편견은 no no! 지역별로 맛이 확 달라진다고요.
잘 삶아졌나 한번 열어볼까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미꾸라지들, 아주 잘 삶아진 것 같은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미꾸라지의 뼈까지 부드럽게 삶아주는 것.
1시간 이상을 끓이기 때문에 그래서 뼈가 물렁물렁해져요. 뼈가 전혀 씹히지 않아요.
야.
영양가 높은 미꾸라지를 통째로 섭취하기 위해 부드럽게 삶아줬던 것. 잘 삶아진 미꾸라지를 분쇄기에 넣고 곱게 갈아주면 추어탕 될 준비 완료! 준비됐으니 바로 들어가야죠. 갈아놓은 미꾸라지 입장 성공! 이어서 두 번째로 입장해야 하는 재료가 등장합니다. 핵심 재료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공개해 주시죠.
남원 음식 특징이 들깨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들깨하고 콩을 넣으면은 맛이 더 이제 고소해지고, 그다음에 이제 들깨향 같은 건 많이 나죠.
또한 처음부터 모든 재료를 넣고 끓이게 되면 자칫 비린내가 나기 마련인데요. 비린맛을 없애기 위해 미꾸라지를 먼저 넣고 끓여준 후 콩과 들깨를 넣어주는 거랍니다. 구수한 맛의 시래기도 퐁당 입수 성공!
그리고 비법 양념까지 입장 완료. 이제 팔팔 끓여주기만 하면 끝. 자고로 추어탕 맛은 진한 국물이 좌우하는 법. 바글바글 끓는 소리마저 맛있는 남원식 추어탕.
보통 이제 그 추어탕이 유명한 지역이 원주, 남원 이렇게 이제 중산간지대거든요. 그 중산간지대에 그 미꾸라지가 많이 분포하고 있어요.
남원은 지리산과 국내 5대강의 하나인 섬진강의 청정하천이 흘러 미꾸라지가 자라기 좋은 천혜의 환경 조건을 갖췄는데요. 이제는 추어탕 거리도 있을 만큼 남원을 대표하는 향토 음식이 됐답니다.
아, 워낙 유명하죠.
점심 투표합시다.
야, 어떻게 또 직접 만든 추어탕 맛볼 시간인가요?
이 시간만을 기다렸다. 오늘의 점심 메뉴는 바로 추어탕 드시겠습니다. 여기에 소면까지 넣어 먹으면 천상의 맛이란나 뭐란나. 아우 맛있겠다.
아, 어탕국수.
당장 입속으로 직행. 뜨거운 건 못 참죠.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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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소면 들어간다. 쭉쭉쭉쭉. 그릇째 원샷. 바로 이거지.
추어탕 맛있어서 저 세 그릇 먹었어요.
기운이 난다고 해야 되나?
아, 기운이?
틀려요, 진짜로.
저희 직원들은 겨울철에 감기가 없어요.
그래요?
감기를 안 걸리고. 그리고 저 집은 꼬맹이가 지금 6살인데 6살짜리 꼬맹이가 추어탕을 엄청 좋아해요. 진짜 애기가 좋아해, 진짜로.
감기도 안 걸리고 너무 건강합니다.
진짜로 엄마 나 추어탕 이래요, 진짜.
<laughs>
오, 역시 믿고 먹을 수 있는 거죠.
추어탕 매력에 빠져 빠져 이러다 빨려 들어가겠어요.
자, 우리 다 같이 밥 좀 먹었으니까. 어?
생산 라인의 천하장사 김혜리!
우리 대리님? 우리 대리님은 사무실 대표로 한번 나가볼까? 네.
드디어 생산팀 대 사무팀의 팔씨름 대결이 시작됐다.
팔씨름이요?
준비 땅!
생산팀이 조금 더 생산을 하니까
자, 과연.
세지 않을까요?
자, 일단 힘이, 이거 책상 부러지겠어요.
불꽃 튀는 대결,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그 주인공은 바로 사무팀 직원의 승리. 축하해요.
원래 또,
야, 이 키보드로 다져진 팔 근육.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어진 대결, 결과는 당연히 사무팀의 승리. 무려 3승 0패.
너무 좋아요.
이것이 바로 추어탕의 힘이다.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 이제 다시 열심히 일해보자고요. 어잉? 그런데 이건 미꾸라지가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커.
이건 좀 큰데요?
누구냐 넌? 정체가 뭐야 너?
어유, 전 미꾸라지가 이렇게 커진 줄 알았어요, 갑자기.
좀 무서운데요?
메기인데요.
메기?
보양식 하면은 메기 매운탕이 빠질 수 없잖아요.
아, 요것도 또 보양이죠.
이곳의 또 다른 별미 보양식 메기 매운탕, 하루 생산량만 무려 3,000인분으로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는데요. 100마리가 넘는 메기를 일일이 수작업으로 손질하는 이유가 있다고요?
보통 이제 메기 매운탕 가보니까 메기가 이렇게 썰어져 있잖아요. 썰어서도 해보고, 하고 밀치기로 갈아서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봤어요. 근데 손으로 이렇게 다 살을 발라서 메기 매운탕을 끓인 게 가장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통째로 먹는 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음식 맛은 손맛이기에 손으로 작업하기를 고집한다네요.
오.
기계보다 정확한 작업자들의 손으로 살을 다 발라내 주었으면 대형 솥에 시래기와 양념 등 각종 재료를 넣고 푹 끓여주면 메기 매운탕 완성입니다. 이거 이거 못 참죠. 바로 시식에 들어가는 담당 PD. 맛이 어때요? 아, 먹지만 말고 빨리 얘기 좀 해줘봐요.
맛있는데?
맛있어요?
와, 이게 살이 엄청 부드럽네. 약간 참치 같아요.
맞아요.
청정 자연의 맛 그대로 담은 보양 음식의 최고봉, 차가워진 몸을 따뜻하게 데워줄 원기 회복의 상징 메기 매운탕 납시오. 이제 마지막으로 포장 작업을 거치면 모든 작업이 끝이 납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과 정성 끝에 탄생한 추어탕!
맛있는 추어탕 많이 드시고 올겨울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식탁 위를 건강하고 맛있게 채워주는 사람들이 있기에 오늘도 한 끼가 더욱 풍성합니다.